뚜루두루루루 뚜루루루루 띠띠. 안녕, 나는 다인. 아. 안녕, 나는 다인. 어느, 아, 아! 안녕, 나는 다인 어나이스. 나는, 어, 나는 어디에 산, 어, 어. 야, 욕 나오네. 야, 예, 됐어, 됐어. 드디어 됐다고. 드디어 됐어. <laughs> 어, 잠시만. 불이 켜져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내가 다니는 학교야. 아주 좋지? 이것은 내 이야기야. 워턴스네 워터스. 토비어스 역할을 맡은 토비아스 워턴. 뭘. 교장쌤. 야, 우리의 학교를 소개해줄게. 학생들 말이야. 아, 됐다. 그냥 때려치워. 광고 타임. 예, 귀여운 아기 인형이에요. 홀롤롤로. 과자도 먹어요. 우유도 먹고 있어요. 진짜 마시고 있어요. 예, 아나이슨 인형 천팔백 원. 아! 씨발, 괜찮아? 야, 존나 아픈데? 뼈 부러진 것 같아. 괜찮아. 야, 아이디어. 예! 아나이스 인형 톱! 이 팔으로 엄청난 무게감을 부술 수 있는, 벽도 부술 수 있는 뚫어버리기. 차, 문, 맛, 나무, 벽돌, 그리고 자기 눈까지. 예, 아나이스 톱! 천팔백 원으로 사세요. 광고.